보통 임플란트 심을 때 치아가 움직이니까 교정치료가 먼저 진행이 돼서 치아들이 제 위치에 간 다음에 임플란트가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반대예요. 임플란트가 없이는 교정치료가 불가능한 케이스였어요. 왜 그러냐면 윗니는 앞으로 나와야 되고 아랫니는 뒤로 들어가야 되는데 앞니로만 씹기 때문에 그렇게 이가 넘어가는 과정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, 교정치료만으로는. 그래서 어금니 한쪽이 먼저 씹을 수 있는 걸 만들어주고 높이를 만들어서 치아가 반대로 넘어오는 교정치료가 가능하게끔 만들어야 됐었기 때문에 식립 위치를 같이 의논해서 결정하고 한쪽을 먼저 씹을 수 있게 만든 다음에 치아를 반듯하게 넘기고 그리고 반대쪽 임플란트도 같이 진행하면서 교정치료가 마무리됐습니다.
이렇게 할 때 제일 이제 중요한 게 교정 원장님과의 협진이에요. 식립 시기도 중요하고 이 위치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이걸 하기 전에 항상 정 원장님과 먼저 항상 상의를 하죠. 수술하기 직전에 이제 원장님한테 몇 미리 뒤에 심을까? 그럼 원장님께서 이제 딱 적어 놓으시거나 저랑 얘기를 하죠. 그러면 저는 이제 그렇게 심어서 임시치아를 이용해서 스탑 잡고 그거에서 교정하고, 그리고 이제 반대편 치아 이동이 좀 심한 부위들은 바로 못 하잖아요. 그럼 또 이제 이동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을 나중에 저희가 했던 증례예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치주치료, 유지관리. 이런 분들 조금만 교정 중에 치주관리 안 되면 교정은 잘 끝나는데 치아를 또 빨리 잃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교정 중에 이런 환자분들은 특히나 더 치주관리를 더 많이 신경 쓰고 환자분한테 정말 잔소리 많이 합니다. 워터픽 쓰고 치간칫솔 쓰고 이렇게 해야지만 이 나머지 치아들이 잘 유지가 되고, 잘 끝난 케이스 보면 처음에는 아래 치아가 앞으로 나왔는데 요거를 저희가 바꿔주고 틈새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다 막고 임플란트 당연히 잘 끝났고, 이 정도면 환자분은 거의 뭐 새로운 제2 인생을 사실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.
마침 어저께 오셔서 또 정기검진 받고 가셨는데 치료 끝난 지는 한 4년 정도가 됐는데 관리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잇솔질도
다행히 추가 임플란트 없었죠. 예.
잘 쓰고 계시고요. 앞니도 바로 넘긴 상태에서 그대로 배열과 잇몸 건강도 유지한 채로 잘 쓰고 계세요. 아주 뿌듯합니다.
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잇몸이 안 좋아도 얼마든지 교정할 수 있다. 그리고 교정을 해야지만 앞으로 나머지 치아들의 유지관리가 잘 되면서 치아의 수명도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네.